네, 오늘 그 하나님이 준비하신 렘넌트 시대, 하나님이 렘넌트 시대를 준비했는데 그냥 된 게 아니라 오늘 사무엘이 기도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이유, 근거 오늘 확실하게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이 이 렘넌트 시대의 응답을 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야. 저는 이번 렘넌트 대회 다녀오면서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알고 있지만 더 확신하고 아, 그렇게 말씀 붙잡았는데요. 말씀 제목만 붙잡아도 돼요. 그러니까 이 렘넌트 시대를 누가 하나님이 열으셨냐? 하나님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예요. 히든 카드예요. 제가 교사 카톡방에 그런 영상 올렸는데 렘넌트란 뭐냐? 나 개인이 생각하는 렘넌트. 저는 히든 카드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히든 카드. 다 각자 각자 다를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미래라고 하더라고요. 미래. 교회의 미래, 렘넌트. 다양하게 질문을 하면서 아, 내가 생각하는 렘넌트란 뭐지? 이거 좀 영상으로 담으면 참 좋겠다. 왜냐면 이거 작품이니까요. 어, 목사님은 말씀 복음 안에서 굳게 서는 이 더블유아이씨를 딱 붙잡고 갔는데 하나님이 계속 생각하는 게 질문해라요. 계속 질문해봐라요. 아, 하나님이 준비하신 렘넌트가 누구냐? 하나님이 준비하신 우리 렘넌트로 나를 부르셨는데 이걸 질문을 하고 확인을 해야 돼요. 확인. 확인해야 확신이 와요. 확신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확인하셔야 돼요. 진짜 맞냐 이거. 기도하고 고민하고 적용해야 돼요. 적용. 그리고 결단해라. 이 사무엘은 결단했어요. 결단. 그냥 처음서부터도 결단했어요. 아, 교회가 병들었구나. 그래서 결단했어요. 그리고 미스바에서도 이십 년 동안 기다렸다가 또 결단했어요.
어제 그 하나교회에서 하는 박가나 렘넌트가 금요기도회 때 이 내각에 대해서 영상을 보면서 그 제목이에요, 이게 제목. 하나님이 준비하신 렘넌트 시대. 아, 그냥 렘넌트가 그냥 교수 되는 게 아니라 그 친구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거 보니까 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교수가 될 수가 없는데 하나님이 필요하시니까 기도하고 고민하고 적용하는 렘넌트에게 세우는 거예요. 그냥 아, 나 누구지? 내가 누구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지. 난 지금 어디에 있지? 난 무엇을 해야 되지? 이거를 정말 질문만 하고 결단만 해도 역사 일어나요. 그래서 진짜 망대 바꾸라. 마지막 결론은 일곱 가지 단어만 딱 가져가세요. 다 잊어버려도 일곱 가지 단어는 잊어버리지 말자. 이거는 조금 정리해보고 매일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무엘은 그냥 기도가 된 게 아니라 이 나의 기도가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시작을 우리가 복음으로 기도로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나의 기도가 그냥 잡힌 게 아니라 사무엘은 이미 엄마의 기도의 배경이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도 그냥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라 기도의 배경이 있다니까요. 기도의 배경이. 엄마가 그냥 기도한 게 아니라 나실인 렘넌트 두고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렘넌트를 두고 준비해서 기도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나의 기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오직 그리스도. 목사님도 항상 아, 기도의 시작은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삼중직은 날마다 고백해. 매일. 그분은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되는 유일한 길이에요. 흑암 권세에서 완전히 깨트리 결박할 유일한 길. 이게 오직이 발견이 돼야 돼. 아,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구나. 그리스도 안에 다 있구나. 그리스도면 충분하구나. 이 사무엘은 언약궤가 뭔지 아는 거예요. 그 언약궤의 주인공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그 안에 항아리 있고 그 안에 지팡이 있고 그 안에 돌비판이 있죠. 그 능력을 다 믿는 거예요. 이거를 하자. 오 분씩만 믿자. 믿는 시간이 기도 시간이니까 오 분만 그리스도 집중하는 시간 하세요. 이게 서밋 기도예요. 이거 대통령한테 준 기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 누리는 시간. 목사님은 그리스도 복음 누리는 기도를 항상 해요. 항상 매일 복음 누리는 기도. 복음 집중하는 기도죠. 이게 서밋 기도예요. 이 전도자의 고백에 세 가지 얘기했는데 서밋 기도다. 그 기도가 되는 사람이 서밋 전도하는 거예요. 그냥 전도해요. 저도 이번 주에 신천지 만나기로 했는데 전도해요. 근데 그리스도 전도는 아니에요. 우리가 전하는 전도는 서밋 전도예요. 이 땅에 다 있는데 한 가지만 없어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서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작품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거 하면 뭐가 되냐? 영적 서밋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꼭 확인하고 이거 가지고 결단했어요. 아, 진짜 오직 해자, 오직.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방주, 피제사, 그리스도 임마누엘, 이거 누리는 시간 오 분만 하세요. 오 분만. 매일 오 분만 하세요. 그래도 돼요. 그 어떤 그 저번에 어떤 누림인가? 누림이가 옛날에 아 서진이구나, 서진이. 서진이가 핸드폰 한다고 난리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물론 핸드폰 하는 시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나 핸드폰 하는 시간보다 오 분 집중하는 게 더 영향력 있어요. 그 정도는 믿어야죠. 열한 시간 오십오 분 세상 말 들어도 복음 오 분 집중하면 넘어설 수 있어요. 그 정도 영향력 있어요. 그 정도 힘이 있어요. 복음은 엄청난 힘이 있어요. 이게 각인되면 끝나요, 정말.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복음 집중하는 서밋 기도하는 시간 꼭 가져야 돼요. 그게 나의 기도가 돼야 돼요. 사무엘은 이 기도의 비밀을 아니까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그랬죠. 나만의 행복한 기도 시간 있어야 돼. 목사님은 화장실 갈 때 좋아요. <laughs> 화장실 갈 때. 화장실 갈 때는 뭔가 집중을 하게 돼. 핸드폰 없으면 뭘 읽어요. 네. 좀 <clears throat> 화장실 가는 시간을 길게 잡고 네, 기도해요.
그리고 복음 누리는 기도를 매일 읽어요. 복음 집중하는 오직의 시간을 꼭 가져요. 그러니까 아무튼 나만의 기도, 나의 기도를 시작해라. 시작을 바르게 해야 문제가 와도 괜찮아요. 갈등이 와도 괜찮고 위기가 와도 괜찮아요. 시작을 바르게 하면 올바른 시작만 해도 응답인데 틀리게 시작하면 틀리게 다 응답받는. 시작을 기도로, 시작을 복음으로, 이렇게. 이게 오직이에요. 이게 일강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으로 사는 거니까. 그 안에 능력이 있으니까. 그리스도 안에 능력이 있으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기도를 시작해라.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의 학업은 따라와요. 유일성 응답 가지게 돼요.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이거 비밀이에요. 유일성은 비밀이에요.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에게만 있어요. 이게 비밀이에요, 비밀. 공부 왜 하냐? 성공하기 위해서 하냐? 아니요. 성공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성공은 그리스도, 이 영적 서밋이 진짜 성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예배, 기도 왜 하냐? 여기가 성막이거든요. 사무엘은 성막에 있었어요. 항상. 언약궤 옆에 있었어요. 그리스도, 복음, 기도 옆에 있었어요. 항상 교회 안에 있었다니까. 교회를 알아야 돼요. 교회에서 뭐예요? 예배하고 기도하잖아요. 목사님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 예배 기도를 되게 가치 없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맨날 놀러 다녔어요. 어느 날 문제 사건이 오니까 예배 안 하면 안 돼. 기도 안 하면 안 돼. 아, 그게 길이구나. 예배가 길이구나. 아, 예배 안에 그게 답이구나. 말씀 안에 답이 있구나. 이게 돼요. 예배 승리해야 교회가 살아야 재앙을 막구나. 그 안에 힘이 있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 예배가 길이구나. 그 길 따라가는, 말씀 따라가는 게 그거구나. 아, 말씀 안에 한 주간의 모든 문제의 답이 그 안에 있구나. 아, 나 힘이 없는데 이번 주에 목사님이 오전에 거룩하게 살으라고 하는데 저는 거룩하게 살 수가 없는데요, 하나님. 그래서 성령 충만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힘이 없어. 분별할 능력도 없어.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걸 어떻게 지속하냐? 이거 어떻게 지속할 거냐? 누리면서. 목사님이 제일 좋아하는 단어예요. 누림. 복음이 누려진다. 끝난 거예요. 최고야. 누려진다는 거는 진짜 평안하고 행복하고 즐겁다는 거거든요. 이래야 지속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려져야 돼요. 교회 다니는 게 재밌어야 돼요. 재미없어요, 목사님. 게임하는 게 더 재밌어요. 진짜 재밌는 거 알면 게임 안 해요. 게임보다 이게 더 재밌어요. 지금은 재미, 재미 싸움이에요. 재미 싸움. 어, 연예인도 게임도 새로 나오면 재밌어서 갈아탄다는 게 바로 갈아타요. 누리면 지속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진짜 기다릴 수 있어요. 그냥 기다린 게 아니에요. 누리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속히 이루어요. 그리고 시간표가 되면 도전해라. 이게 지속의 키예요. 유일성 가지고 누려라. 그리고 기다려라. 그리고 도전해라. 하나님의 시간표 있어요. 목사님이 그 박가나 렘넌트 올려드릴 테니까 꼭 보세요. 거기에 뭐냐면 뇌를 회복하기 위한 새로운 힘을 사람들이 되게 갈망해. 그게 사람들이 찾은 게 명상이에요. 뇌를 회복하는, 회복하기 위한 새로운 힘. 거기에 보니까 그래프로 보니까 야, 진짜 정신문제 심각하더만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묵상. 말씀 붙잡고 묵상하는 시간. 진짜 중요해요. 누리는 거예요. 바, 이 바울은 묵상 달인이, 다윗도 묵상 달인이, 사무엘도 묵상 달인이. 누리면서 기다리면서 도전한 거예요. 기도하면서 누리면서 미스바를 도전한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사무엘 찾아요. 이게 다른 거예요. 이 사무엘상 칠 장 이 절에 보니까 이십 년 동안 기다렸어요. 미스바 운동을 기다렸어요. 사모하면서 성경에 나와요. 사모했다. 과정이 이렇게 돼야 돼요. 시작은 기도로 하고 과정, 이거 진짜 중요해요. 과정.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나의 미래 끝은 달라지는 거죠. 네. 그러면 시간표가 되면 재창조에 도전해라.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세 가지 서밋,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영적 서밋, 학업의 기능 서밋, 시대의 흑암 문화를 박살낼 문화 서밋. 이게 미스바 기도의, 미스바 운동의 사무엘의 주역이. 그냥 된 게 아니라 기도 비밀을 알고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고, 그리고 엄마의 기도의 배경을 통해서 언약궤 옆에서 예배 승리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전심이라는 단어. 전심. 우상 다 버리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서는 시간. 진짜 중요해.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이거 진짜 중요해. 세 가지 서밋. 영적 서밋이 돼야 학업이 되고 학업이 돼야 현장 살리는 거예요. 나의 업에 축복받아야 돼요. 그 목표는 어떻게 되냐? 삼백 퍼센트 목표. 나 삼백 퍼센트. 업, 전도, 선교. 이래야 미래의 주역이 되는 거예요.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렘넌트의 주역이 돼야 돼요. 묵상 운동의 세 가지 뜰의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돼야 돼요. 주역. 목사님은 주역이 아니에요. 발판이지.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렘넌트 주역으로 쓰임 받아야 돼요. 진짜 묵상이 뭔지 알려줘. 앞으로는 이 박가나 렘넌트 어제 영상 보니까 앞으로는 점점점 전쟁이에요. 묵상 시대 렘넌트들이 열어줘야 돼요. 세 가지 뜰 안 하면 교회 문 닫아야 돼요. 그리고 금토일 집중해야 돼요. 앞으로는 선진국 되면 금요일도 쉬어요. 우리나라도. 그래서 제한적 선택적 원내에서 집중하라는 거구나. 이게 우리 메시지가요, 진짜 시대 앞선 메시지예요. 아무나 못 들어요. 이게 <laughs> 메시지. 단어부터 어려워. 왜냐하면 앞선 메시지거든요. 최전방 메시지예요. 그 군사로 보면은 완전 특전사들이에요. 미사일 쏘는 거. 지금 보병이 먼저 들어가지 않아요. 미사일부터 쏴요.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게 해병대 유디티부터 수색대부터 제일 먼저 들어가거든요. 그냥이 아니에요. 우리 메시지는 진짜 앞선 메시지예요. 그래서 미리 미리 응답받아라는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일곱 단어, 영혼의 시작과 과정과 끝에 일곱 단어를 매일, 매시, 매사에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은 리더도 갔다 왔어요. 리더도 갔다 온 친구 있는데 리더부터 본대까지 일곱 가지 단어를 항상 매일, 매시, 매사에 계속 생각해야 돼요. 정말 일 년 동안 꼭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가 뭐냐? 망대 바꾸라. 흑암 망대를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망대로 바꿔라. 세워라. 망대 바꿔야 돼요. 망대 바꿔야 돼요. 복음의 말씀과 기도로 바꾸면 평생 응답 와요. 망대만 바꿔도 평생 응답 와요. 첫 번째. 이게 리더 수련의 일 강이에요. 이 강은 각인 바꾸라. 각인 바꿔야 치유돼요. 각인 바꿔야 무능력 치유돼요. 무기력 치유돼요. 무응답 치유돼요. 뭐가 들어갔냐에 따라 보는 게 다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각인 바꿔야 돼요. 리더 수련의 주제는 바꾸라예요. 바꾸라. 삼 강은 뿌리 바꾸라. 뿌리 바꿔야 근원이 살아나요. 근원. 그래야 제대로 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근원이 안 바뀌면, 뿌리가 썩으면 다 죽는 거예요. 다. 뿌리가 근원이 치유돼야 열매가 제대로 올바른 열매, 평생의 응답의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뿌리를 바꿔야 돼요. 체질 바꾸라 사 강이에요. 체질을 바꿔야 운명이 바뀐 사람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바뀌어야 돼요. 복음 체질 돼야 돼요. 목사님도 체질이 잘 안 바뀌어서 성령 충만 받아요. 성령 충만 받았다는 거는 그리스도 체질로 바꿔나가는 거예요. 내 체질을 뛰어넘어간 걸 성령 충만이라고 하거든요. 성령 충만해야 내 틀, 내 생각, 내 입장, 내 주장을 뛰어넘어가요. 그래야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본대의 일강 딱 붙잡으세요. 나의 오직을 찾으라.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에게 주신 오직 찾으세요. 이걸 질문하고 결단하세요. 나의 유일성을 가져라.
그리고 나의 재창조에 도전해라. 자, 요 일곱 단어 꼭 기억해야 돼요. 망대, 각인, 뿌리, 체질, 오직, 유일성, 재창조, 요 딱 붙잡으세요. 시작을 어떻게 해요? 오직으로. 과정은 어떻게 해요? 유일성으로. 끝은 재창조로 도전하는 거예요. 요 단어를 일곱 가지 이 단어 절대 잊어버리지 마세요. 목사님이 지금 삼중직, 신분권세 일곱 가지 누를 때 이거 꼭 누르려고요. <laughs> 복음 누리는 기도할 때 일곱 가지 신분권세를 늘 기도해요. 다섯 가지 확신, 열 가지 발판 이런 거 늘 기도하는데 이것도 기도에 집어넣어야 되겠다. 그렇게 딱 결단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에 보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에 반석을, 반석 위에 집을 짓기 때문에 비가 오고 창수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데, 반석 위에 집을 짓지 않는 행위를 하지 않는 사람은 그냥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그 길은 좁대요. 큰 길이 아니래요. 좁은 길이래요. 그게 마태복음 칠 장이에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렇게 나와요. 매일, 매시, 매사에 이 일곱 가지 단어 꼭 숙지하셔서 나의 것으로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렘넌트 시대에 정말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나의 기도와 나의 학업과 나의 미래에 응답을 누리는 주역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